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한화오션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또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진짜 중요한 거는 제가 이거를 2024년 12월 23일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이따가 제가 어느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는지, 아마 오늘 또 급등이 나왔다 보니까 수익률 200% 이상을 달성을 했는데, 어떠한 관점으로 제가 언제부터 말씀을 드렸는지, 그리고 한화오션은 잘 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한화오션 이 정보를 보기 위해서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그래서 지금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봐야 되는데, 투자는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이 제일 궁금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줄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보셔야 됩니다. 저도 어떠한 영상이 있나 한때 봤었을 때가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쭉 그냥 기사 몇 줄 읽어놓으면서 내용 없는 영상들이 너무나 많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정말 제가 영상을 찍어서 말씀을 드릴 때 제가 분석하고 핵심적이고 여러분들이 결과적으로 투자에 이어갈 수 있는 내용들, 그 위주로만 말씀을 드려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올리는 영상들 절대로 놓치지 말고 보시고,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더보기란을 누르시게 되면은 추가 정보를 신청하실 수 있는 링크가 하나 나오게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추가 핵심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누르셔서 구글 폼을 통해서 구독자 이벤트 신청을 작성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렸던 추가적인 정보 그리고 핵심적인 내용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꼭 한 번씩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오로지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내용이다 보니까 꼭 한 번씩 구독 눌러주시고 신청 링크를 통해서 정보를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1분만 시간 투자하셔서 지금 받고자 하시는 혜택 중복으로도 신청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한 내용들 체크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희망하시는 종목을 적어 주시거나 안내 받으실 자료집을 받으실 연락처를 적어 주시면은 저희가 자세한 투자 정보에 대해서 전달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반드시 제3자 제공 동의에 대해서 체크를 해 주셔야지만 제출이 가능하니까 이 부분까지 인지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연락처를 꼭 제대로 적어 주셔야지만 제가 직접 만든 자료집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신청하셔서 많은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본론으로 들어가서 한화오션 오늘 급등이 나왔는데 한화오션만 잘 가는 게 아니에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오늘 또 황제주를 등극을 했고, 거기에 지주사인 한화도 지금 7% 이상 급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강한 사이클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일단 한화오션이 올라가는 모멘텀은 간단하게 보면은 이번에 미국이랑 한국에 대한 협상을 통해서 결국에는 여기에 대한 키 카드는 조선업이 빼놓지 않고 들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조선업에 대한 모멘텀이 다시 한번 부각이 되는 거고, 미국에서 러브콜을 하고 메가 사이클을 만든 게 바로 조선업인데, 여전히 미국은 우리 한국에 대한 조선업 기술을 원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딜을 할 때도 당연히 조선업에 대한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1,500억 달러 조선업 펀드를 얘기를 해서 여기에 대해서 한화오션이 52주 신고가 달성할 정도로 기대감이 다시 한번 커지고 미국 진출이 좀 더 확산이 될 가능성이 높아졌죠. 이미 미국에다가 MRO 시장에 대한 수주를 우선적으로 진행을 하고 필리조선소에 대한 모멘텀이 다시 한번 부각이 되고 있는 그런 식인데, 정부와 이제 미국에 대한 협상이 통해서 또 정부 정책에 따른 미국 인프라가 확대가 될 수 있는 기대감, 요런 게 또 이어진다라고 하면 한화오션은 빼놓고 볼 수가 없겠죠. 이미 미국에 대한 인프라가 있고 미국의 조선소를 인수를 한 한화오션은 앞으로에 대한 방향성에 따라서 필수적으로 수혜를 받는 그런 기업이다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한국에서 제시를 한 게 조선협력, 미국 조선을 다시 위대하게라는 뜻을 통해서 마스가라는 프로젝트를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합의에 가장 커다란 기여를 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결국에는 미국은 조선에 대한 좀 모멘텀을 키우고 싶어 합니다. 이 산업을 키우고 싶어 하는데 혼자서는 어려워요. 기술력이 어느 정도 부족하고 선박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래서 러브콜을 보낸 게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자마자 한국한테 바로 러브콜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대한 좀 한국 조선주들이 굉장히 좀 기대감이 커지고 있고, 이 MRO에 대한 모멘텀이 가장 크게 가지고 있는 게 바로 한화오션입니다. 그래서 이게 왜 그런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 선박에 대한 좀 모멘텀, 이 산업을 지키기 위해서 법이 하나 있습니다. 존슨법이라고. 이 존슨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규제가 되어 있는 게 미국에 대한 선박을 건조하거나 유지보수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돼야 되는 게 미국 내에서 미국인이 해야 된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기업이 조선에 대한 좀 선박이나 MRO 수주가 받는다 하더라도 이거를 한국으로 가져와서 할 수는 없어요. 존슨법이 아직까지 좀 유효하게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조선업이 다른 데다가 수주를 해서 뭔가 하기가 어려웠던 거예요. 그래서 수주를 따내기도 어렵고, 근데 이거를 수주를 따내기 위해서 진행을 한 게 먼저 움직였던 게 한화오션입니다. 이 한화오션은 이 법망을 유지를 하기 위해서 필리 조선소라고 미국 내에 위치하고 있는 조선소를 인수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미국인들을 고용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조건만 본다 한다라고 하면은 여기 법안에 걸릴 게 없어요. 미국 내에 필리 조선소에서 일하고 있는 미국인이 MRO를 하게 된다, 유지보수를 진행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법망에 막힐 게 1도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진작부터 준비해서 여기에 대한 수주까지 국내 최초로 따게 된 게 한화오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선 선박 같은 경우에는 수주가 이미 이제 배를 만들어서 파는 거는 수주가 꽉 찼어요.
꽉 차가지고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한정적인 땅덩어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수주가 막 한 번에 100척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만들어낼 수 있는, 매년 찍어낼 수 있는 배에 대한 한계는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주가 가득 찼기 때문에 이 수주로만 간다라고 하면은 누적 수주량은 높아질 수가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매년 찍히는 실적에 대한 모멘텀은 쭉 올라가다가 여기서 못 올라가고 막혀버리는 구간이 분명하게 온다는 거죠. 찍어낼 수 있는 배의 한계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에 플러스 알파가 돼야 되는 게 중요한데 이게 제가 봤을 때는 MRO입니다. 그래서 수주는 이미 꽉 차 있지만 거기에 대한 MRO 실적까지 수주를 따오고 있는 게 바로 한화오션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한화오션이 대장 역할을 하는 거다. 그래서 그때 제가 추천을 드리고 200% 수익을 달성을 하는 건데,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때요, 이때 제가 이때 얘기를 한 거예요. 요때 추천을 하고 다른 조선업 관련된 기업들은 이미 막 신고가로 치고 올라갈 때, 그때 제가 한화오션에서 얘는 아직 못 간 거지 한번 가기 시작을 하면 얘가 대장이다. MRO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이러이러해서 얘가 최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때부터 올라가서 지금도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200% 이상 수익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기회비용도 정확하게 아낄 수 있는 자리에서 말씀드렸죠. 그리고 말씀드리자마자 쭉 올라가서 원웨이로 그냥 팔만한 흔들릴 만한 구간이 딱히 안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 매수하신 분들은 200% 수익을 지금도 들고 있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화오션은 지금 이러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데 마스가 프로젝트가 또 정부에서 제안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게 뭔 뜻이냐면은 한국이 미국한테 제안을 한 겁니다. 마스가 미국 조선업을 위대하게, 니들 조선업을 위대하게 해줄 테니까 우리가 투자를 해줄게. 그래서 우리의 기술을 통해서 너네들 조선업을 살려봐 라고 이제 제안을 한 건데, 또 재밌는 게 이거에 대한 제한 조건으로 미국한테 금융지원, 보증지원 요런 거를 지금 제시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할 수가 있냐면은 한국이 너네들한테, 미국한테 우리가 조선업에 대해서 투자를 할게. 근데 이거를 누구 돈으로? 미국 돈으로. 너네 돈으로 우리가 투자를 할게. 그러니까 너네가 보증 서주고 대출 좀 해줘. 그렇게 너네들이 금융 지원을 해주면은 그 돈을 가지고 우리 기업들이 미국한테 투자를 할게. 그리고 나서 니네 나라한테 투자해가지고 니네 나라에서 돈을 벌어서 그거를 너네들한테 갚을게 라고 제시를 하는 겁니다. 근데 미국도 이걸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면 얘네들은 이자, 지금 채권이 인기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금융시장을 조금 더 활성화시키려면은 조금 대출에 대한 수요를 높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이자 수익도 좀 올릴 수 있는 상황. 그리고 결국에는 얘네들이 어디서 돈을 번다 했죠? 한국이 미국 내에서 돈을 버니까 번 돈에 대해서 높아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또 법인세를 미국에다가 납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이자 수익도 얘네들 얻어갈 수가 있고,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얘네들이 벌어서 갚으면서 이제 인프라를 확대를 할 때 일자리 창출이든 뭐 여러 가지로 수혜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돈은 있으니까 그래 뭐 빌려주는 건 어렵지 않아. 너네들이 잘만 해서 잘만 갚으면 너네들도 좋고 우리들도 좋은 거야 라고 이렇게 딜을 준 건데, 여기에 대한 아무래도 한국에 대한 조선업 기술력은 전 세계적으로 좀 선도하는 그런 국가다 보니까 거절할 이유가 없죠. 그래서 트럼프도 굉장히 좋아하는 프로젝트가 마스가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라고 하면은 미국 내 인프라를 더욱더 확대를 하면서 대출받기도 쉬워진다라고 하면은 한화오션은 당연히 필리조선이 있기 때문에 이걸 담보로 미국에게 대출을 받는 것도 훨씬 더 편하겠죠. 그러면은 MRO 수주를 지금 지속적으로 따내고 거기에 대한 레퍼런스를 쌓고 있는 한화오션은 뭐 여기에 대한 좀 사이클이 더 커진다라고 하면은 더 빠르게 수혜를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존슨법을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 상반되는 게 바로 미국 선박법입니다. 꼭 미국에서 하지 않더라도 조금 동맹국가 같은 경우에는 다른 지역에서도 선박 건조를 할 수 있게끔 법안을 바꾸는 게 선박법인데 이게 통과는 안 됐습니다. 근데 만약 이게 통과가 된다라고 하면은 더 많은 수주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한화오션은 미리 번 돈으로 추가적인 인프라를 확대하면서 뭐 여러모로 MRO 시장으로는 얘가 대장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제일 세게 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한화오션은 지금 보유자의 영역이긴 해요. 신규 진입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리스크 관리는 많이 하셔야 되지만 굳이나 접근을 한다라고 하시면은 조금 눌릴 때 접근을 하셔서 다음 목표가는 제가 봤을 땐 15만원까지 갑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미 돌파를 뚫었으니까 15만원 목표가로 잡으셔서 보시고, 여기를 돌파한다라고 하면은 20만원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트렌드가 계속해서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은 정말 역사적 신고가도 한번 노려볼 수가 있겠지만 그거는 향후 문제고, 일단 지금으로는 15만원 목표가를 잡고 조선업에 대한 메가 사이클. 근데 이게 사이클이 잘하면 제가 봤을 때 올해가 마지막일 수 있어요. 그래서 올해 수익 최대한 땡기고 나서 결과 만들어 놓고 그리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확정시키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더보기란을 누르시게 되면은 추가 정보를 신청하실 수 있는 링크가 하나 나오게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추가 핵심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누르셔서 구글 폼을 통해서 구독자 이벤트 신청을 작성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렸던 추가적인 정보 그리고 핵심적인 내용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꼭 한 번씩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오로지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내용이다 보니까 꼭 한 번씩 구독 눌러주시고 신청 링크를 통해서 정보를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1분만 시간 투자하셔서 지금 받고자 하시는 혜택 중복으로도 신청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한 내용들 체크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희망하시는 종목을 적어 주시거나 안내 받으실 자료집을 받으실 연락처를 적어 주시면은 저희가 자세한 투자 정보에 대해서 전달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반드시 제3자 제공 동의에 대해서 체크를 해 주셔야지만 제출이 가능하니까 이 부분까지 인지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연락처를 꼭 제대로 적어 주셔야지만 제가 직접 만든 자료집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신청하셔서 많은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 결과적으로는 한화오션 지금 당장 매수하면 안 된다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어디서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게 궁금하신 분들은 추가 정보 신청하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한화오션을 놓쳐서 나는 이거를 지금 들어가긴 부담스럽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 종목도 제가 추가 정보 신청을 주시는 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신청 주셔서 많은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저같이 이렇게 디테일한 정보를 말씀드리는 영상은 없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올리는 영상 놓치지 않으시기 위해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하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올라오는 영상들 잘 봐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